어, 안녕. 너 새로운 친구구나. 근데 그러고 보니 넌 예쁘게 생겼네. 너 혹시 이름이 뭐야? 아, 토순이야? 난 노질세로 불러. 근데 너는 말을 안 하네. 뭐 때문에 말을 안 한 거니? 아, 친구들이 부끄러울까봐 말을 못한 거야? 그랬었구나. 와, 그러고 보니까 하늘을 보니 정말 맞아. 왠지 하늘은 왕 같아. 그렇지, 토순아. 그러니까 뭐랄까, 아, 예전에 뭐 예전부터 친구를 많이 썼는데 오늘부터 조금 이제 지금은 친구들이 조금 줄어들어가는 얼마나 그토록 지금은 친구들 좀 줄어졌잖아. 아까 내년에는 친구를 많이 썼는데 지금은 줄어졌다니 너무한 일이었어. 언제 다시 만날 거 언제까지 친구를 만날 것인가? 아무리 봐도.